쉰 이유가 제가 화요일에 이제 속독의 신에게 속독을 배우러 갔었고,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 인생이 좀 더 개선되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습니다. 2, 3일 이틀 정도 노력하고 다시 2일차입니다. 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달라진 거는 내 외면은 크게 바뀐 게 없지만 내면이 굉장히 좀 더 탄탄해졌다. 그리고 확신이 생겼다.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. 전화가 왔네요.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윌리스 와틀스의 부의 비밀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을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읽었고, 뒤에 보면 아마존 분야 베스트셀러 최장기 1위라는 그 타이틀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. 그리고 밥 프록터라든지 이렇게 굉장히 또 유명했던 분들도 이 책이 완전 걸레짝이 될 정도로 읽었는데 매일 읽으라 그러는 겁니다. 매일 읽는데 저는 별로 두껍진 않아요. 그리고 글도 얼마 없습니다. 하지만 약간 정독 스타일로 읽어야 된다 생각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읽고 막 줄 끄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끝나고 나니까 좀 남는 게 별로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속독을 배웠습니다. 속독을 배웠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읽고 있습니다. 물론 완벽하게 이해는 가지 않지만 읽고 있고, 저는 오늘도 개선되고 있고, 나는 내가 모든 한 일에 있어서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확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나는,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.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. 오늘도 개선된 하루 만들어 봅시다. 화이팅!